무당의 관점에서 절대 만나면 안 되는 남자의 특징.
네. 음. 일단 오지랖 넓은 사람.
어,
막 SNS 막 이렇게 보면서 막 누가 뭐 이렇게 뭐 이거 뭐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할까요? 막 그러면 막 댓글 달아주고 이런 사람 있죠. 오지랖 넓은 사람. 그런 사람들은 나한테도 친절하지만 남한테도 친절해. 그리고 두 번째, 귀가 작은 사람. 왜 귓볼도 그렇고 귀가 굉장히 작은 남자분들이 있어요. 그런 분들은 굉장히 소심해요.
어,
그래서 이 애정 결핍이신 분들이 많아. 그리고 세 번째, 약간 왜 우리 일반적으로 이렇게 손톱 모양 보잖아요. 그 약간 좀 개구리 손톱 알죠?
네.
뭔지 알죠? 그런 분들은 외로움을 많이 타요. 그래서 한 사람으로서의 이거를 애정을 다 못 채워요.
음.
요 세 분들.